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비트와이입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유니스왑 처음으로 소개 좀 해드릴 거고, 자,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업비트 상장 이후에 상승을 잘 이어나가다가 비트 눌림에 말도 안 되는 하락이 쭉 나와 주었죠. 그래서 현재 라인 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반등을 해주려면은 좀 어디를 최종적으로 돌파를 해주어야 하는지 체크를 해볼 테니까요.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유니스왑 차트 보시기 전에, 자, 5월달, 특히 5월달은 알트코인 매집하기가 매우 어렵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뭐냐? 여기 번호로 문자 급등 보내주신 분 선착순 10분 한해서 제가 그날그날 급등 가능한 코인 제가 메일로 정보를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요 기사 그리고 전체 시장 분석까지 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 자, 3일 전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2025년 5월 26일 오전 9시 21분 3일 전 보이시죠? 어떤 코인을 제가 보내드렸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금일 추천 코인 그리고 월렛 커넥트 보이시죠? 월렛 커넥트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나게 상승을 잘 해주고 있는 코인이죠. 그래서 제가 이유까지 현재 라인은 비트 조정 움직임에 따라 조정 움직임에 비슷하게 온 것을 확인되며 비트 4시간 봉 기준으로 지금 21선, 51선 잘 지켜주면서 정배열 상태 유지되면서, 그리고 패턴은 상승 확장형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다 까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제가 매수가랑 매집가격 다 보내드렸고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 전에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월렛 커넥트 차트 여기서 멈췄죠. 차트가 여기서 4시간 봉 기준으로 상승 확장형 패턴으로 나갈 확률 높고, 그리고 RSI 역시도 지금 낮게 형성돼서 여기서 수렴 구간 형성해줄 경우 돌파 없이 여기 라인까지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보실게요. 자, 월렛 커넥트 4시간 봉 차트 그때 제가 여기서 보내드렸고 수렴 구간 그대로 똑같이 형성하면서 여기까지 그냥 도달했습니다. 매매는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아무렇게나 근거 없이 진입을 하는 게 아니고 진입 근거 그리고 어디서 지지를 하고 어디가 저항인지 체크를 하시면은 이렇게 효율적으로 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급등 가능한 코인 정보 제가 3일 전부터 드렸는데, 지금 장 자체가 매매하기 좀 많이 까다로운 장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거고, 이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포함해서 총 10분 모집해서 매일매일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꼭 놓치지 마시고 정보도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급등 알트코인 트레이더 비트와이의 급등 알트코인 정보 받아가 보실 방법은 여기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문자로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1번 말고 급등으로만 보내주셔야 제가 이거 메일로 전송이 가능하니까 꼭 보내주셔가지고 혼자 매매하시면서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정보 받아가 보시면서 꼭 큰 수익으로 마무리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유니스왑 빠르게 4시간 봉 차트로 먼저 보실게요. 자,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자, 차트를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지금 여기 상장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줬죠. 거래량도 잘 들어오면서 상승을 잘 이어주다가, 자, 비트 눌림에 엄청나게 긴 하방 채널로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왔고 여기 시가 부분도 뚫리면서 굉장히 패닉 셀이 길게 나와 주었죠. 이런 식으로. 그런데 지금 라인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쭉 안 들어오다가 돌파 시점에서 약간씩 조금씩 들어왔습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 라인 하방 채널 돌파를 하면서 여기 저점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 거래량 들어오고 돌파가 나온 모습. 워낙 빠진 폭이 크기에 지금 라인에서도 지금 상승이 얼마 안 나오고 있는데, 근데 긍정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거는 일단 모든 이평선, 단기 이평선, 그리고 중기 이평선 모두 다 지금 정배열로 4시간 봉 지지를 만들고 있고, 자, 그리고 여기 거래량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계속해서 유입이 되었습니다. 지금 약간의 과매수 상태를 시키는 와중에 약 눌리고 있는데 이번 4시간 봉 마감에 따라서 재차 상승할지 아니면 좀 눌려줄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라인에서 추세선을 쭉 이어보면은 열려있는 라인, 아까 제가 원래 커넥트처럼 분석을 해드렸다시피 이거는 위 지지선이 완벽하게 이어지지 않아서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는 한번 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여기 추세선, 추세선, 그리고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얼마나 지금 하방이 컸냐면은 고점이 27,000원 라인에서 지금 저점 6,700원 정도까지 찍혔어요. 그래서 상장을 하고 나서 퍼포먼스를 잘 보여주다가 이렇게 빠지고 다시 횡보가 길게 이어질 경우 이런 패턴 자체는 높은 확률로 이런 식으로 다시 거래량 들어오면서 가격 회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되려면은 자, 당연히 비트코인이 상방으로 지속적으로 이어져 주어야지만 이런 패턴이 나오죠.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엄청나게 상승을 했고 업비트 기준 말고 해외 USDT 기준으로는 이미 신고가 달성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반등을 못하는 이유를 보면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너무 높은 와중에 알트코인 dominance가 바닥권에서 이렇게 이어지고 있어요. 돌파하다가 여기서 돌파하다가 실패 후 밀리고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금 자체가 알트코인으로 유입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무빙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을 잡을 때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고 자금 이동 경로가 어디에 있는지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리고 비트코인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를 하고 매집을 하셔야 되는데, 근데 보통 매매하는 스타일을 보면은 그냥 그날 그날 오르는 거 여기서 불타다가 물리고 쭉 빠지고 다음 날에서는 기다리다가 이제 익절권에서 또 손실권으로 바뀌고, 아 여기서 안 되는구나 다시 했는데 또 그 다음날 다시 올라오고, 이렇게 지금 매매가 아마 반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그리고 중급자분들 그리고 코인 매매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면은 매매하기 좀 어려운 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혼자 절대 매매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 들어오시면은 이런 정보까지 제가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받아가 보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급등 가능한 코인 메일로 보내드리고, 숫자 1번 010-2846-6237 숫자 1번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이번에 만약에 유니스왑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대응을 하셔야겠죠. 이렇게 박스권에서 위로 올라오는 라인에서 가만히 계시면은 또 물려 계신 분들, 이쯤에서 물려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가만히 계시다가 또 이쯤 올라와서 또 빠지면 아무런 대응이 안 됩니다. 이런 라인은 대응을 하셔야 되니까 유니스왑 또 한번 물려 계신 분들도 저한테 잘 대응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니스왑 오랜만에 좀 상승을 이어나가는데, 근데 일단은 큰 시간봉, 4시간봉 기준에서 하락 채널을 완전히 벗어나오면서 이런 박스권 횡보하는 라인이어가지고 반드시 돌파를 해줘야지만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디에 좀 단기 저항이 겹쳐져 있냐? 1983원, 1983원에 매물대 저항이 강력하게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완벽히 넘어주어야지만 다음 상승 임펄스로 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가격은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유니스왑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